바다와 한 남자에게 인생을 맡긴 서울 여자. 태안 앞바다를 누비는 전국 유일의 여자 선장이 됐다.
뱃사람이 바다가 두렵다는 느낌이 들 때는 배에서 내려야 된대요. 그럼 내릴 때가 됐다는 신호래요. 두렵지 않아요, 아직은. 젊으니까.
태안 해안국립공원에 오면 누구든지 그녀의 행복항해의 손님이 될 수 있다.
You come, you tell me something you say I ought to know.
충남 태안군의 중심어항인 안흥항. 태안의 여름바다는 만선에 대한 기대로 출렁인다. 출항 준비에 어부들 손길이 바쁘다.
오징어 좀 드셔, 여기. 산오징어.
수산시장은 제철 해산물을 맛보려는 관광객들과 흥정하는 상인들로 활기 넘치고 태안은 사시사철 사람을 불러들인다.
꾸밈 없는 그런 게 살아있다 그러나요? 네, 뭐 좀 활기차고.
태안 관광 코스에서 빼놓으면 서러운 것은 유람선 나들이. 태안 해안 국립공원의 풍경을 제대로 감상하기 위해서는 유람선만한 것이 없다. 수려한 경관과 해안선에 관광객들은 저절로 카메라 셔터를 누르게 마련.
아, 풍경 끝내주지. 이게 한 폭의 동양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운무가 여기 해무가 껴가지고, 예, 이건 뭐 아주 그냥 일부러 연출하려고 그래도 이게 이렇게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유람선에도 관광객 눈 사로잡는 광경은 따로 있는데 국내 유일의 유람선 여선장 박은서 씨가 그 주인공이다.
안흥에 또 대장이야.
<laughs> 대장이라고 그러면 되나 그냥 선장이지.
그럼 선장?
그냥 선장.
아, 선장님이세요?
아이, 대장이야 저는.
대단하시네. 예? 얼굴도 미인이시고.
자격증이 하나 가지고도 안 되고 보통 한 4개에서 5개 정도? 왜냐면은 항해면 항해, 기관이면 기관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인명구조 자격도 있어야 되고 나만 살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들 같이 살아야지.
여자가 또 있지?
그만뒀지 이제.
그만두셨나?
도비다이빙도 네.
예, 예.
처음에 초창기 시작할 땐 4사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드니까 다 그만두고.
야, 나 이거 나오고 안 되는데.
안흥 유람선 여선장님의 전직은 바다와는 상관없는 유치원 선생님이었다. 14년 전 남편이 운영하는 유람선이 운영난을 겪으면서 합류해야 했다.
제 자신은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은 일부는 너 너무 힘들게 살잖아 그래요. 힘든 것보다 보면서 좋은 게 더 많아 그러지. <laughs> 왜냐면은 걔네들은 바다를 보려면 일부러 시간 내야 되죠. 돈 들여야 되죠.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절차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언제든지 볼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런 좋은 점이 있는데 애들이 그걸 몰라요.
바다를 좋아하지 않았다면 선뜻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다. 그래도 여자에게 거친 바다는 겁날 만도 할 텐데.
뱃사람이 바다가 두렵다는 느낌이 들 때는 배에서 내려야 된대요. 그럼 내릴 때가 됐다는 신호래요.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아직은. 젊으니까. 그럴 때 얼른 객실 뒤편에 있는 구명조끼 꺼내서 입으시는데 집에서 입는 조끼처럼.
총 5명의 선원이 승선하는 유람선. 유달리 다정한 둘, 사실 부부 사이다. 견습을 시작한 젊은 예비선장은 아들.
가족들하고 일하면 더 좋죠. 일단은 믿음이 가니까 다들 믿을 수 있잖아요. 가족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서로.
한 가족이 유람선 한 척을 차지한 셈이다.
어느 쪽으로 비가 올 것 같은가요? 지금 나가면서?
오른쪽에 괜찮지.
아, 이쪽이 들어올 것 같으네. 이쪽을 조심해야겠는데. 출발해요?
가족이 함께하니 손발이 척척, 호흡도 잘 맞는다.
뒤에 조그만 왼쪽 편에 작은 배 있어요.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될 안전 수칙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지난 24년간 무사고로 운행해온 것이 안흥 유람선의 자랑이라면 자랑이다.
이제 많은 사업장 있어도 지금 사고 다 났잖아요. 한 번도 사고 없고 무사고. 그래서 우리가 최고 한탄한 거예요.
한 달 전부터 견습을 시작한 아들은 아직 전수받을 것이 많다. 수백 명의 목숨이 선장에게 달려있고 보니 여간 조심스러운 일이 아니다.
무조건 못 알아듣는다 생각하고 우리가 먼저 피해주는 게 원칙이고, 네가 혹시 참고할 수 있도록 요거 해놨어. 그러니까 요거 갖고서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둬. 지금 주변에 넓게 펼쳐져 있는
그런데 아들은 아무래도 어머니를 스승님으로 모시기로 마음먹은 것 같다.
근데 아버님 성격이 급하셔서 어머님한테 물어보는 게 제가 이해력이 좀 더 빨라요. 그렇게 해야지. 진짜 못 알아들어요. 아버님 얘기하면 아시는 것만 하는데 말 전달이 안 돼요. 전달이. 근데 어머님은 또박또박 알기 쉽게 이해를 해주니까 한 번 듣고 이해를 제가 하죠.
남편은 가끔 은근한 질투를 하기도 한다.
저 나이 먹어가지고 못 알아먹 신세대 말을 못 알아먹는다고. 그러니까 같은 한국말 왜 못 알아먹어?
아니, 말을 해도 못 알아들어.
본인 스스로가 우리가 왕따 시킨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그게 아닌데. <laughs>
평상적인 대화를 해도 그걸 못 알아들으면은 뭐 수화로 할 수 없는 방법밖에 없어요, 진짜.
우리는 항해를 하면서도 앞에를 보고서도 다 말이 통하거든요. 근데 혼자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월이 가봐라 다 그렇게 돼 있지.
그래도 남편에겐 그런 모자 사이가 보기에 좋다. 박은서 선장의 유람선은 기계마다 반듯반듯한 글씨로 친절하게 설명이 써있다. 심지어 체했을 때 손을 따는 요령까지.
이거 유치원도 아니고 그게 무슨 장난.
그녀 나름대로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만약의 경우에 선장이나 항해사나 여기 있는 사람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경우에 전 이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 자리를 대신해서 움직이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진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상황까지 일어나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어떤 사람이 와서 하더라도 쉽게 할 수 있도록 표시를 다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다 써놨어요.
오전 11시에 유람선에 오르면 오후 3시나 돼서야 땅을 밟는다. 점심도 거르기 일쑤지만 박 선장은 좀처럼 일을 끝내지 않는다.
선장 체면 구긴다고 다른 선장님들이 뭐라고 하거든요. 근데 손님들은 좋아해요.
명색이 안흥 유람선의 사모님, 직업은 선장님. 하지만 꾸준히 일은 눈에 띄는 대로 하는 자칭 잡부다.
다른 사람보다 저 사람 조금씩 배도 그렇치면은 그 완전 청결하다고. 뭐 집이나 이러고. 그렇게 배는 손님들이 많이 타기 때문에 첫째 한번 갔다 오던가 가기 전이라도 완전히 깨끗하게 다른 배보다는 깨끗하게 해야지. 이거 어떻게 볼 때는 내가 짜증날 때도 있지. 배 금방 저볼 것도 그거 자꾸만 한다고. 그냥 갖고 오라고 했나?
준치가 선물로 들어와 유람선 식구들이 오랜만에 회식을 가졌다. 부부 사이에 앉은 직원은 좌불안석이 따로 없는데
맛있죠? 이놈이 똑같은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건데.
상추쌈을 먹을 때면 이 부부의 애정 행각은 극에 달한다.
보통 그러는 거예요.
부럽다 못해서 그냥 배가 뒤틀릴 정도로 아주 부부 금실이 너무 좋습니다. 부부애도 좋고 하여튼 어디 같이 꼭 같이 여행을 가도 같이 가고 우리는 별로 그렇지가 못한데 두 분만큼 아주 특별한 여기 중에서는 제일 특별한 사람입니다.
바닷가에서 태어난 남자와 바다를 좋아한 여자가 결혼을 했다. 하지만 당시 남편은 혼자가 아니었다.
자기는 가장 소중한 게 1순위가 자기 아이들이고 두 번째는 자기와 가정을 지켜줄 배가 두 번째래요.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세 번째 순위로 대접을 받게 될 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멋있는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결혼하기 위해서 나왔다면. 그리고 상대가 자기보다 좀 낫다고 생각할 경우엔 더 그랬을 거예요. 근데 물론 뭐 낫다고 생각을 안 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너무 솔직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바다가 좋았고 솔직하게 다가오는 남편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그녀의 인생은 많은 것이 달라졌다. 주위의 편견과 불안감은 부부가 함께 극복해야 할 문제였다.
근데 이 결혼은 오래가지 못할 거다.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어리니까 사춘기 막 접어들 무렵이고 그러니까 그걸 감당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닐 거다. 왜 그거를 고생할 거 뻔히 알면서 하냐고 안 좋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살짝 웃어주세요. 잘한다.
어느 부부보다 두 배로 사랑하면서 자타가 공인하는 닭살 부부로 알콩달콩 살고 있다. 남편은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아내를 다시 만나 살고 싶다 소망한다.
어떤 사람이 그 보면은 뭐 수억, 수십억 가진 사람, 수백억 가진 사람보다는 나는 행복한 것이 하루 한 번도 그 큰 트러블 없이 연태까지 지냈다는 것이 만족하고 또 아들 잘 해서 나는 남자보다도 그 여자들 그 복이 있다. 그게 최고 나는 살면서 만족하는 거예요.
새벽 어스름부터 어초는 깨어난다. 유람선 사무실의 업무도 이른 새벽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어제 처리하지 못한 서류에서 홈페이지 관리, 그리고 출장 준비까지 아침이라고 한가할 틈이 없다. 새벽에 출근해 정해지지 않은 퇴근 시간, 바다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해내는 것이다.
1년 내내 쉬는 날이 없어요. 풍랑주의보 떨어지는 날 쉬는데 그 예고가 없잖아요. 갑자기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들 결혼할 때도 그 청첩장에다가 날짜는 안 쓰고 주의보 떨어지는 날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선장 교육을 받고 있는 그녀의 후계자에게 합격했다는 전화가 왔다.
글쎄, 유람선에서 축하 파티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할까? 케이크를 한 병 하나 보내줄까? 양주를 한 병 보내줄까?
그녀는 박은서 선장의 뒤를 잇는 젊은 아가씨다.
은자 합격했댄다, 은양아. 아, 그런데 본인의 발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요. 이제 이거 끝나고 28일 날 4급 준비합니다.
잘난 척했네, 그럼 김은자.
<laughs> 역시 내 후계자 답다니까.
기쁘기도 하지만 우려의 마음도 앞선다.
상당히 이거 힘들게 노력을 해서 이렇게 여자 선장이라는 그 이미지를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물론 걔는 더 잘하겠지만은 혹시라도 나이가 젊다 보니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더 잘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업무가 끝나면 곧장 집으로 향하는 부부.
껐어?
집에 와도 아내를 왕비로 모시는 남편의 행동은 스스럼이 없다.
뚜껑을 닫으십시오. 사람이 와서 해도 할 수 있게끔 다 써붙여놨어요. <laughs> 입 있는 쪽으로 해서 살짝 하고 뚜껑을 열어요. 오늘의 요리.
그래서 이 구멍을 끼할 것 같은데.
이건 요대로 놓고 드시는 겁니다. 요리 전문가에게 물어보세요.
아, 미치고 환장이.
이 사람이 항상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은 군대에서 제대할 때까지 취사병으로 있었다는 것.
남편이 차린 식사는 언제나 맛있다. 박은서 선장이 편안한 얼굴에 항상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것도 사랑 담긴 밥상 때문이 아닐까.
맛있어? 요리 잘하지?
부부는 24시간 함께해도 꼭 맞는 옷을 입은 것 같이 편하다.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다 하고.
다른 날과 달리 늦게 시작한 아침이다. 박 선장 얼굴에 유독 생기가 도는데 남편도 고운 넥타이로 치장하고
정말 잘하더라.
박 선장도 특별한 귀걸이를 골라 했다.
은희한테 미역 5개 갖다 주자.
2년 만에 부부가 처음 맞는 휴가인데 옷은 선장 복장 그대로다.
아, 저거 다른 것도 꼴등이 바로 좋다고 저.
이거 굉장히 멋있는 복장 아닌가요? <laughs> 다른 사람들은 일부러 돈 주고 살 텐데.
서울 달렸을 때는 없지.
<laughs>
남편과 함께하는 특별한 외출이지만 그녀 가슴엔 항상 파도가 출렁인다.
저 배에서 내리면, 우리 아저씨 말이 저 배에서 내리면은 조그만 <laughs> 낚싯배 하나 해서 둘이 낚시 다니자고 하는 거 보니까 결국은 평생 배 타는 것 같아요.
그들 곁에 바다가 있고 서로를 위하는 애틋한 마음이 있는 한 행복한 인생 항해는 문제없다. 항상 변덕스럽게 다가오는 바다지만 그녀의 얼굴은 늘 환하다. 안흥항을 출발해 목계도 가의도를 돌아오는 유람선의 선장. 그녀는 바다가 좋고 바다를 찾아 행복한 사람이 있어 좋다. 태안 앞바다는 박은서 선장의 즐거운 일터. 그녀의 행복 항해는 오늘도 계속된다.